쿠팡에서 뭐 샀는데요. 더 바른 도시락 6팩에 24,000원 샀습니다. 근데 되게 좀 빈약해 보이네요. 퀴노아 영양밥은 닭가슴살 스테이크 다른 것도 있는데 지금 이게 뭔가 땡겨서 샀습니다. 이것도 국산이 많아서 샀고요. 김치는 없네요. 아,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될 거, 다른 거는 비닐 오픈할 필요 없는데 얘는 비닐 약간 오픈하고 데워야. 방금 데우다가 급하게 꺼냈네요. 오픈! 아뜨뜨, 얘는 이런 숟가락이랑 같이 오고요. 뜨겁다 야. 짠, 이렇게 생겼네요. 퀴노아 영양밥이고요. 예전에 먹었던 퀴노아 밥에 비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좀 양이 많아 보이더니 이렇게 데우니까 이렇게 쪼그라들었네요. 닭가슴살 맛있을까? 그냥 밥이네요. 맛은 그닥 없습니다. 좀 창렬인 것 같네요. 맛은 닭가슴살 맛있습니다. 닭가슴살 스테이크는 괜찮네요. 오늘이 화요일이라니. 맛있네요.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살렸습니다. 밥은 그냥 밥이고, 밥맛은 밥맛입니다. 타사에서는 밥에 뭐 맛있는 거 넣나? 왜 타사밥이 더 맛있을까? 그냥 건강해지는 맛입니다. 보시면 병아리 콩 같은 것도 들어있네요. 뭐가 들어갔을까? 퀴노아가 작은 콩인데, 퀴노아가 어딨니? 뭐뭐 들어갔을까? 쌀, 무가 들어갔어요. 아, 이게 무였구나. 한번 먹어볼까?
그리고 얘는 병아리콩 맞네요. 병아리콩. 키노아. 이 점 같은 게 키노아임? 왜 이렇게 장감? 옛날에 키노아랑 먹을 때 이렇게 안 생겼는데 키노아? 근데 컸는데 왜 이렇게 작니 얘는? 아닌가? 이거 왜 키노아 맞나? 키노아 맞을 거예요 아마. 기억나요. 이게 있었던 것 같아요. 스테이크 조금 짭니다 여러분. 좀 짜요. 짜요 여러분. 너무 짭니다. 왜 이렇게 짜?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이렇게 안 짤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짜니? 그래도 일단 닭가슴살 스테이크 닭가슴살을 좋아하지만 퍽퍽하지 않고 맛있습니다. 닭가슴살을 갈아서 만든 것 같습니다. 뭔가. 양파 그릴마 게이스. 약간 닭가슴살을 갈아서 떡갈비처럼 뭉쳐서 만든 것 같네요. 다 갈든 다지든. 일단 국산만 다 적어놓긴 한 것 같긴 한데 프랑스산도 있네. 왜 어떤 거는 원산지가 적혀있고 어떤 건 안 적혀있을까? 아, 배고프다, 야. 여러분, 배고파요. 너무 늦은 시간인데, 오늘. 지금 밥 먹으면 내일에 지장이 가는데. 아휴, 언제 이 인생 끝나려나.
무가 꽤 얇고요. 진짜 무야? 근데 영양밥 안에 무 빼고 다른 거 들어갈 게 없어요. 이게 무인데요. 씹히는 맛이 아삭아삭 딱딱 뭐 쫄깃쫄깃? 무말랭인가? 그냥 씹히는 맛이 무말랭이가 의심되는, 정말. 무말랭이는 아니고. 원래 무 가열하면 흐물흐물 막 뭇국 있잖아요. 그런 거 상상할 수 있는데 병아리콩 정도의 식감입니다. 살 빼야 되는데 저 살 못 빼겠어요, 여러분. 저는 못 빼겠어요. 저랑 살 빼는 거 너무 안 맞아요. 그냥 돼지로 살래요. 식욕을 못 참겠어. 배고파 죽겠어요, 인생. 안녕.